자, 지난주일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교회인 우리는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버려진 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성전 모퉁이 돌로 삼으셨는데 그것이 너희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너희들도 버려진 돌처럼 로마 시대에 흩어진 나그네처럼 살고 있지만, 버림받고 힘겹게 살아가지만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는 존재이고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교회를 향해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그들의 존재감, 정체성을 일깨워 주죠. 그러면서 그렇게 정체성을 일깨워 주면서 너희들은 어두움에 있는 자를 빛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그 사명을 가졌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당시 로마 시대에 핍박받던 성도들에게 자기 정체성을 갖기란 쉽지 않은 일일 거예요. 거룩한 나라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또 네로의 광기 어린 그 핍박 속에서 자신의 존재조차 드러내기 어려운 시대에 정체성을 바르게 갖는다는 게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흩어진 교회를 향해서 너희들이 어떤 존재인 줄 아느냐, 거룩한 정체성을 일깨워 주면서 사명을 전하는 말씀, 지난주일 우리가 함께 보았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도 지난주일 말씀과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너희 정체성을 제대로 알았다면 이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성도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는 거예요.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여러분, 십일 절 오늘 본문 말씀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아멘.
아멘. 여러분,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그들이 낯선 땅에서 살아가는 나그네와 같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일깨워 주면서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야 하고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육체의 정욕은 악한 본성에서 나오는 이 정욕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육체의 정욕이 영혼을 거슬러 싸우게 되고 성도를 무너뜨리게 하기 때문에 그것을 제어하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어하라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문자적으로 멀리 떠나 있으라는 의미예요. 육체의 정욕을 가까이 두지 말고 멀리 떨어지게 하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번역 성경에 보면 십일 절 말씀을 이렇게 쉽게 풀어서 설명합니다. 사랑하는 형제들, 낯선 땅에서 나그네 생활을 하고 있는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영혼을 거슬러 싸움을 벌이는 육체적인 욕정을 멀리 하십시오. 멀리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육체의 정욕을 우리가 멀리 해야 우리의 영혼이 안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겐 날마다 의지적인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었다고 해서 한순간에 육체적 정욕이 사라지는 것 아닙니다. 우리의 내면에는요, 계속 치열한 육체의 정욕과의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교회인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속으로는 선하게 살겠다, 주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지, 거룩하게 살아야지 하는 이 선한 열정도 있지만 그 반대로 세상과 타협하기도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을 살기도 하고 정욕대로 살아갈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요, 이 모든 정욕들이 세상으로부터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어디서부터 왔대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도 베드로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마음으로는 선을 행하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의 법이 있었는데 또 다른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아 간다라고 고백하면서 정말 고통스럽게 탄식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뭐가 함께 있어요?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안타까워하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이랬는데 우리는 오죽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 안에 죄의 법이 막 작동해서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미혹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존재에 합당하게 육체의 정욕을 멀리하는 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로마의 네로 황제 시대 당시 성도들은 핍박과 위협 속에 살면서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려고 하는 마음이 왜 없었겠어요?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다신교를 믿고 적당히 우상숭배해서 이 외롭고 고달픈 삶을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그렇게 살고 싶은 유혹이 왜 없었을까요? 하지만 베드로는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믿음을 지키며 살라는 거예요. 주님께 부름받은 성도지만 이, 이 땅에 두 발 딛고 살아가기 때문에 언제라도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주면서 영적으로 깨어서 육체의 정욕과 싸워 이기라, 멀리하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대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선한 행실로서 세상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와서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라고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세상과 담을 쌓고 살아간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끼리 교회를 이루어서 우리끼리 좋은 그런 공동체 되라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선한 행실로 세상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그들을 또 예수님을 믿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된 사명인 줄을 믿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그 내용이 잘 나와 있어요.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어떻게 하라고요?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의 무슨 일을 보고요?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방인 중에서라는 말씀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의미하죠. 그들은요, 교회인 성도를 향해서 악행한다고 비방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비방했던 자들이 우리의 선한 그런 일을 보고 주님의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 되게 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입니다. 당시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악행한다고 비방을 했습니다. 형제 자매라고 부르는 그들의 이 용어를 사람들은 근친상간하는 자들이라고 비방을 했습니다. 성찬을 거행하는 것을 오해해서 어린아이를 잡아 살과 피를 먹는다고 거짓말을 하고 비방을 했습니다. 심지어 에이디 육십사 년 로마 대화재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방화했다고 뒤집어 엎기도, 어, 덮어 씌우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폭동을 일으키는 자들이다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베드로는 흩어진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살아가는 삶이 비록 억울하고 오해를 받고 비방을 당한다 하더라도 결국 우리의 선한 행실로 그들의 비방을 이겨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시는 날 그들을 또 우리의 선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세상은 교회를 향해서 수많은 비난과 조롱하기도 합니다. 어떤 비방은 맞는 내용도 있고 어떤 내용은 오해인 부분도 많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러한 비방을 바로잡는 해결점은 무엇인가? 바로 우리의 선한 행실로 그들의 비방이 오해였다는 것을 증명해 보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더 큰 목소리를 내고 더 힘을 가져서 반박하는 것이 아니라 더 희생하고 더 사랑하고 더 기도하고 더 착하게 살아서 세상을 변화시켜야 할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착한 행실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아멘.
결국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킬 것은 그저 힘찬 구호가 아니라 우리의 착한 행실로 세상을 변화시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남편 중에 교회를 비방하고 오해하며 악한 말을 쏟아내는 분 있습니까? 그때 여러분도 함께 목소리를 높이고 힘주며 말다툼하고 대판 싸우지 마세요. 오히려 여러분의 착한 행실로 남편분이 주님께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 되도록 기도하고 선행을 베푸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성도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으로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한번 하겠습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
예, 십삼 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어요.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모든 제도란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를 말합니다. 실제로 세상에서는 여러 법이 존재하죠. 제도가 있습니다. 공의와 정의와 윤리 등을 포함한 법과 질서의 개념이 있습니다. 각종 조직법이 있고 사회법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건 뭔 줄 아세요? 인간이 만든 법과 제도가 완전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그 허점을 교묘하게 악용하는 자들도 많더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베드로는 흩어진 교회를 향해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를 순종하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들으면 아마 두 가지 반응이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봐라, 악법도 법이니까 인간이 모든 제도에 대해서 마땅히 순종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반대로 어떤 분은 어찌 악한 법까지 인간 모든 제도라는 이유로 순종하라는 말인가? 공의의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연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는 어떤 경우에라도 순종해야 합니까? 정의롭지 않고 악한 제도들까지 그저 순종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를 순종하라고 말씀하면서 두 가지 단서 조항이 붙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주를 위하여 순종하래요. 인간의 모든 제도를 순종하라고 하는 기본적인 자세를 취하되 먼저 주님을 위한 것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제도인데 무조건 복종해야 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서 그 많은 동성애를 이 나라가 제도적으로 인정했다고 해도 그렇게 가르치고 따를 수 있습니까? 없는 거예요. 과거 일제강점기 신사참배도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이었기에 제도적 강요에도 불구하고 굴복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제도에 대해 우리가 순종해야 하지만 주를 위하여 순종해야 한다. 주를 위하여라고 하는 이 단서 조항, 이 전제 조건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 공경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순종하라고 하는 이 놀라운 가치, 마땅한 윤리, 도덕, 그런데 그 안에도 주 안에서라고 하는 바운더리가 있어요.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것이 옳으니라.
부모 공경이라고 하는 마땅한 가치에도, 중요한 가치에도 주 안에서라고 하는 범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제한한 부분이 있어요. 전제 조건이 있어요. 모든 인간의 모든 제도를 순종하기 위한 또 하나의 조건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선과 악을 제대로 분별하는 인간의 제도에 대해서 순종하라는 거예요. 선과 악이 뒤바뀐 세상에서 확립된 인간의 제도는요, 완악하고 불합리하고 의롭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간이 세운 제도라고 해도 악을 징벌하고 선을 포상, 포상하는 이런 정의의 개념이 기본적으로 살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이제 십사 절에 바로 이어서 나오는데요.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는 거예요. 자, 어떤 총독입니까? 악행하는 자를 당연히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는 자. 이게 이제 기본 윤리 아닙니까? 악행하는 자를 징벌해야죠. 선행하는 자는 보상해야죠. 그런 자의 제도, 그런 어, 그 구조, 이런 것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완전히 선과 악이 뒤바뀌어 버렸어요. 기본적인 공의가 무너져 내려버렸어요. 악한 자들을 오히려 포상하고 선행하는 자를 징벌하는 그런 사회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그것에 순종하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특별히 여러분, 성도에게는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에 심어주신 기본적인 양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물론 양심이라고 하는 것도 완벽한 것은 아니지만 성도의 양심에는 보편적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양심의 보편적 가치에 거슬러서 악한 것을 즐기고 선한 것을 미워하고 이렇게 선악을 구분하지 못하는 괴물과 같은 총독에까지 무조건 순종하라는 베드로의 가르침은 아니에요. 독일의 루터교회 목사인 그리고 신학자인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에 대해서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는 독일에서 신학 공부를 했고 미국으로 건너가서 유니온 신학교에서 공부를 했어요. 그런데 독일의 히틀러가 집권을 하면서 당시 독일 교회가 히틀러를 구세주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맹목적으로 추종을 하고 전쟁에 앞장서도록 교회에서 잘못 가르치고 행했습니다. 본회퍼 목사는 히틀러가 일으킨 전쟁은 하나님 앞에서 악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면서 그때부터 반나치 운동을 펼쳐갑니다. 미국의 상황이 점점 악화되자, 독일의 상황이 점점 악화되자 많은 사람들은 본회퍼 목사에게 미국에 망명하라고 권면했고요. 그리고 미국 유니온 신학교에서는 그에게 연구 교수직까지 제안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둠 속에 갇혀있는 이 독일 동포를 일깨워야 한다며 독일로 귀국합니다. 그는 독일에 돌아가서 반나치 운동을 벌이고 또 히틀러 암살 작전까지 벌이다가 실패했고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구일에 교수형에 처해지지요. 본회퍼 목사가 했던 여러 말 중에 큰 울림을 주는 말이 있습니다. 악을 보고도 침묵하는 것은 그 자체가 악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도는 주를 위하고 보편적 정의 가치에 어긋나지 않는 사회에서 그 권위를 인정하고 모든 제도에 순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천국 시민은 모범 시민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도들의 선한 행실로 그리고 모범 시민으로 바르게 살아가야 할 의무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성도는 다른 사람을 존중하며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다른 사람을 존중하며
사람을 존중하며 사랑하라.
사랑하라. 이것이 여러분 성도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가 이웃과의 선한 관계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얻게 된 성도의 자유를 악한 일에 사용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공경하며 사랑하며 존중하는 이 선한 관계를 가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그와 같습니다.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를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도의 신앙생활은 여러분 주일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성도들끼리만 좋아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사회생활 하면서도 뭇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서로 공경하라는 거예요. 형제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으로 증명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나와 관계된 사람만이 아니라 뭇사람을 공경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주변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고 품지 못하고 미워하고 증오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도의 선한 행실은 대단한 업적이나 위대한 선행이 아니라 작은 사랑에서부터 실천하는 거예요. 더 상냥하고 더 친절한 모습, 성도의 선한 행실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여러분, 우리는 무례한 기독교인이 돼서는 안 돼요. 친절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예전에도 살펴보았던 것처럼 사도 베드로는 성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흩어진 나그네 이방인처럼 너희들이 살고 있지만 하늘의 유업을 이어받은 천국 백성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동시에 우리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 백성으로 서로 사랑하며 살라는 거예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말합니다. 선한 일에 힘쓰라고 말을 합니다. 주를 위하여 모든 제도에 순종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자유한 자라고 함부로 살지 말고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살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로마 네로 황제 시대에 착하게 사는 게 뭘 그렇게 의미가 있을까?
자신을 핍박하고 죽이려고 하는 자들, 그들까지 왜 사랑하라고 하는가? 어쩌면 당시에는요, 착하게 사는 것보다 치열하게 생존해야 하는 시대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베드로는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교회를 향해서 거룩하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선한 행실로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해 가라, 계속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은 바로 성도의 삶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저 구호를 외치면서 윽박지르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섬기며 사랑하며 선한 행실을 통해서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일에 믿는 자들이 쓰임 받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의 제도와 질서를 지키되 결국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이면서 동시에 이 땅의 모범 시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한 행실로 이 땅에서도 거룩하게 살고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